내가 그걸 사랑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사랑했었구나.
저쪽 방에서 말달리자가 들리면 아, 저쪽 방 끝났구나. 우린 30분 남았는데 약간 이런.
안녕하세요. 한국영상자료원 유성관입니다. 오늘은 그 아키비스트의 마음 4회차 마지막 날인데요. 한국영상자료원이 영화 자료에 대한, 영상 자료에 대한 되게 많은 자료들을 수집하고 또 보존하고 있잖아요. 오늘 좀 같이 드릴 얘기는 수집하고 보존 그런 얘기보다는 좀 활용에 관련된 얘기를 같이 드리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와 같이 좀 말씀 나눌 분은 수집 카탈로깅 팀의 김승경 선생님입니다. 좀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 2회차 때 인사드리고 오늘은 방청하는 마음으로 시청하는 마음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모신 분은 그 SBS에서 아카이브 K의 총 CP를 맡고 계셨던 김영욱 CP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SBS 예능국에서 CP를 맡고 있는 김영욱 PD라고 합니다.
좀 많은 분들이 그 자료원하고 그 아카이브라고 하면은 사실 수집하고 잘 보존만 하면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실 텐데, 사실은 그렇게 하는 거는 절반의 아카이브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가지고 있으면 무슨 소용인가, 이것들을 저희가 잘 가지고 있는 걸 잘 보여드리고 어떻게 잘 큐레이션 하는가, 거기에 대한 것도 요즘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 봤을 때 그 이번에 아카이브 K에서는 저희도 하고 있는 그 구술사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대중적으로 이렇게 풀어낸 그런 프로그램이라서 저희도 매우 재미있게 봤고 그리고 되게 인상 깊게 봤습니다.
제가 되게 재밌었던 거는 인디 뮤직, 그러니까 예상 외로. 왜냐하면은 그때 들었던 생각이 어느 때부턴가 노래방의 엔딩곡이 이젠 안녕에서 말달리자로 바뀌었었어요. 그래서 그 노래를 부르는 사이에 저쪽 방에서 말달리자가 들리면 아, 저쪽 방 끝났구나. 우린 30분 남았는데 약간 이런 기분 느끼면서 노래방 다녔었는데 그거 보면서 아, 나도 역사의 현장? 대중음악의 역사의 현장에 있었구나 이런 느낌이 들면서 되게 주의 깊게 좀 보게 되고 또 듣게 되고 그랬던 편이 인디뮤직 편이었어요. 이 키워드를 선정하셨던 것들은 어떻게 기준이 있을까요?
대중음악사를 뭐 어떻게 하느냐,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시대별 구분이거나 아니면 장르별 구분이었는데 그렇게 다루려고 생각을 했더니 그것도 너무 방대한 거예요. 방송 회차를 통해서 다뤘던 주제들을 제가 처음부터 정하고 그거의 포인트에 맞춰서 공부를 한 건 아니에요. 2년 동안 했었던 그 짧은 공부 안에서 아, 이 이야기는 전달이 되면 가치가 있겠다고 생각됐던 문장을 7개를 뽑은 거예요.
예, 그게 7개의 주제가 된 거예요. 예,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카이브 K가 한 시즌을 했지만 빙산의 일각이에요.
그렇죠.
예, 빙산의 일각이고 아직도 제가 다루지 못한 이야기들이 너무 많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 11018이 계속 제 프로그램 보면은 계속 나오고 어떤 곳인지 좀 또 궁금하고 사실 그 이름의 유래도 좀 궁금하고 그렇거든요.
네.
이제 그런 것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최종현 대표님은 저하고 수많은 프로그램을 같이 제작했었던 음악 감독님이시고요. 음악 감독님과 이제 더팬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제 같이 하다가 마무리하면서 다음에 네가 음악 프로그램을 다시 했을 때 그게 우리나라 대중음악계에 공헌이 될 만한 의미가 큰 것이면 내가 돕겠다. 아, 내가 나도 들어가서 나의 포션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왜냐면 그분도 결국은 평생을 음악으로 사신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그러면 그렇게 일을 도모해보자고 해서 제가 바로 기획을 시작을 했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런 녹취나 이런 기록의 다큐멘터리 형태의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 그렇게 취록된 것들을 그럼 다 어디다가 어떻게 할 것이냐, 방송을 해서 그럼 다 지워버리고 날려버릴 것이냐라고 생각했더니 보니까 대중음악에 대한 아카이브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걸 남겨야 되겠다. 이 의미 있는 이야기들인데 방송에는 제작 시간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다 드러낼 수 없을 텐데 이게 사람들이 언제든지 찾아 들어와서 검색어 하나면 바로바로 챙겨볼 수 있는 그런 아카이브가 우리나라에 없는 것이 너무 안타까운데 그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했을 때 그걸 더 많이 가슴을 뛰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 조직을 내가 만들겠다고 하셔서 회사가 생긴 것이고, 11018은 그 내수동의 동화기획 주소예요.
아, 예.
예, 그 동화기획 주소인데 그 감독님이 또 우연하게 그 주소에 사셨어요, 집이. 그래서 이제 그걸 약간 어떤 운명의 계시처럼 받아들여서 그 회사 이름도 11018이 되었어요.
그러네요. 네. 사실 그 아카이브 K를 보면은 일종의 어쩔 수 없이 아카이브라는 그걸 시작했지만 예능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그 프로그램을 꾸려야겠다, 풀어나가야겠다라는 좀 고민을 하셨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아카이브를 어떻게 하면은 프로그램화해야겠다라는 좀 고민을 하셨는지.
네. 네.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서 어떤 포맷으로 만들 것인가에서 하나만 생각했던 건 뭐냐면 내가 많은 인터뷰를 할 텐데 그 사람들이 다 모이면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네.
한 자리에.
네.
아, 이게 홈커밍이 되면 되겠다 라는 느낌을 받았고, 그들끼리 모이는 홈커밍이 어떤 누구한테도 방해받지 않는 그들만의 어떤 그 공간 안에서 서로가 서로의 관객이 되어주고, 관객을 지금 둘 수가 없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걸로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간을 제가 지하로 산정했잖아요.
네.
지하 벙커 같이 나왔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은밀한 느낌을 내고 싶었지만 또 무대에서 보이는 그림이 예쁘게 나가는 것도 중요해서.
그러니까 약간 동창회 느낌도 좀 나더라고요.
네.
예.
네.
저는 이것보다는 사실 방송국에 있는 자료들, 네, 그 방송국 녹음, 그러니까 라디오나 뭐 TV에 있는 자료들도 굉장히 방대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사실은 아카이브 되고 있다기보다 그냥 일단은 존재하고 있는 거고, 이게 아카이브가 됐다라고 하면 어떤 주제나 이런 거 갖고 좀 이렇게 정리를 하고 목록화도 하고 좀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방송국에 있는 자료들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방송국에 있는 대부분의 자료는 촬영본이잖아요.
네.
촬영본이거나 아니면은 방송 나갔던 마스터 테이프가 이제 주로 보관이 되는데, 방송국에서 아카이브는 정말 중요하죠. 그러니까 일단 메타데이터의 정리를 아주 아주 디테일하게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누가 어떤 이유로 그걸 다시 찾을지에 대한 경우의 수를 다 상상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장면에 대한 메타데이터 다 만들지 않나요?
거의 그렇죠.
예.
예, 이름으로도 검색할 수 있고 어떤 상황인지도 검색이 될 수 있고, 저는 보도국의 아카이브는 접근을 많이 안 해봤지만 거기는 더 그게 철저하게 되어 있을 것이고, 빨리빨리 sorting이 되는 게 훨씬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방송국에서는 그 메타데이터 정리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해서, 옛날 같은 경우는 자료실에 내려가서 정말 테이프를 다 돌리면서 찾았지만 그 다 온라인으로 다 digitalize 돼서 내 책상에서 다 검색이 됩니다.
그냥 검색하면서 찾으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근데 방송국 간에 서로의 자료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죠.
아,
어떻게 돼 있냐면 MBC, SBS, KBS는 예능 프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정확하게 1분인지 3분인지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예를 들어 3분이라고 하면 3분까지는 서로 무료로 주고받을 수 있고 자료 협조하고 넣으면 돼요.
아, 아, 그래요? 어,
그 이상으로 들어가면 이제 페이를 해야 되는 거고요. 사용료를 지불해야 되는 것이고, 이 시점에서 약간 서러운 것은 90년도 이전 자료는 SBS 무조건 돈을 내야 되는 거죠.
음,
그 전에 자료는 저희는 없잖아요. 시스템에 접속을 하려면 가야 돼요. 그거는 SBS 데이터 자료 DAS라고 부르거든요.
아, 네.
그거는 외부에서 접속 불가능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약간 민감한 자료들은 그 프로를 연출했던 PD의 승인이 있어야 돼요.
digitalizing에서 archiving한 결과물을 온라인에 공개하실 경우 저작권 문제가 있을 텐데, 그 어떤 그 저작권을 해결하시거나 좀 이런 사례들이 있는지 좀 궁금하다고 그러시네요.
네. 네. 저작권에 대한 문제가 발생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떻다고 여기서 그 운영 방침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자격은 없어요. 저는 방송을 만드는 PD고 그 아카이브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별도로 계시니까. 근데 항상 첨예하게 문제가 발생이 되는 순간은 아무래도 그것으로 인하여 수익이 생기느냐의 순간인 것 같아요.
그런 순간에는 예를 들어서 어떤 자료를 아카이브의 형태로 올리더라도 그 인터뷰이, 그 영상의 주인공한테 업로드 하기 전에 항상 내용물에 대한 그 컨펌을 받고 의도를 설명드리는 과정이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예를 들어서 어떤 수익과 관련된 어떤 상황이 됐을 때 그거에 대한 예를 들어서 제대로 된 기준이 마련이 된다고 하면 본인이 평생을 걸쳐서 쌓아왔던 것들이 잘 기록이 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실 분은 저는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히 제가 이 한국 대중가요를 그렇게 좋아하나 싶은 생각이 늘 있었던 사람이었거든요. 별로 좋아하지 않는구나 나는. 근데 아카이브 K를 보면서, 그리고 아카이브 K를 보는데 또 그 공간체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뭔가가 연달아 연쇄적으로 생각이 나요. 전람회를 내가 좋아했었구나. 약간 이런 것도 생각이 나고, 그 당시 또 내가 뭘 들었더라 뭘 들었더라 하면서 저도 새벽 4시까지 아니지만 계속 저희 스트리밍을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좀 찾았던, 되게 오랜만에 노래도 듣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사실 그 아카이브의 되게 또 다른 하나의 가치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사랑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사랑했었구나 라는 생각도 약간 낭만적이긴 한데, 그런 것들 불러일으켜 줬던 게 이번 아카이브 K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고전 영화를 저희가 좀 주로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한국 고전 영화 하면 아직도 많은 분들이 잘 모르세요. 모르고 많은 분들한테 영상자료원이 가지고 있는 이 고전 영화들이 아까 제가 아카이브 K를 봤을 때처럼 그런 마음, 나도 사실은 한국 영화를 사랑하고 있었구나 라는 그런 마음을 좀 불러일으킬 수 있었으면 좋겠다. 저희가 그런 식으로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료원도 앞으로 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좀 이 정도로 좀 얘기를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그 CP님께서 뭐 마지막 인사 말씀 혹은 마지막으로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 가수도 아니고 저 음악을 좋아했던 것도 아니지만 그 시대에 대한 재조명을 하고 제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명확하게 해드리면 그 시간을 같은 시간을 똑같이 살아왔던 분들의 그 시간까지 제가 인정을 하는 느낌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작업들이 앞으로도 많이 이루어져서 문화에 대한 자긍심도 많이 생기고 영화 분야도 그렇고 음악 분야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의 문화적인 자존심을 바치는 주춧돌이 될 때가 전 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CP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이 저한테 정확하게 와 닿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 선생님도 마지막으로 혹시 한 말씀 하실 말씀 있으신지.
앞으로 아카이브를 하면서 우리가 만들어갔던 문화에 어떤 가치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저희도 잘 준비해서 보여드리고 대중분들도 보시면서 자기의 기억과 뭐 부모와 소통을 하기도 하고 자식들과 소통을 하기도 하고 뭐 이런 그런 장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카이브라고 하는 표현이 좀 더 뭐라 그럴까요? 대중화됐으면 좋겠다.
좀 더 편한 말이었으면 좋겠다.
예, 편한 표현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좀 쓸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많이 듭니다.
예, 저도 그래요. 예, 네.
우리가 지나온 시간들에 대한 기록인데 저는 이 프로를 하면서 제일 개인적으로 크게 얻은 것은 그러니까 어떤 혁명가와 위대한 무슨 이런 순간만이 역사에 남는 것이 아니라 긴 시간을 잘 기록한 거를 우리가 체계적으로 잘 쳐다보다 보면 그 안에 구석구석에서 위대함들이 막 튀어나오거든요. 그거는 기록으로 남기고 충분히 시간이 흐르고 나서도 음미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게 잘 운영이 돼서 우리 가요라는 사이트도 잘 되고 영상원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